크리스마스 파괴를 외치는 마마보이 악당 네빌 신동엽,
사고뭉치 선물 요정 버나드 엑소 수호,
산타 마을 활력 요정 샤이니 에이핑크 은지입니다.
지금껏 감춰졌던
산타 썰매의 비밀이
밝혀집니다.
타임머신이네.
우리가 몰랐던 산타 썰매의 비밀.
곰탱이 같은 할배가 하룻밤 만에 전 세계를 다 도는 비결을 알아야겠어.
위기에 처한 산타 왕국을 구하기 위해 사고뭉치 요정과 함께 떠나는 시간여행.
내 바지!
아, 충격과 공포의 크리스마스라. 딱 좋군, 딱 좋아.
자, 간다! 크리스마스 추억이요.
잘했어, 파트너.
놈이 썰매를 움직인다!
올겨울 최고의 애니메이션
소개합니다. 세계 최초로 시간여행을 한 요정.
시간여행 어드벤처 세이빙 산타.
세이빙 산타 안 보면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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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십이월 십구일 극장에서 쓰리디로 만나요.